야, 그, 근데 매번 만나면 내가 청혼한댔잖아.
음, 음, 음.
나랑 결혼할래?
슝, 슝, 슝. 먹. 갑자기 개소리세요.
아니, 내가 매번 만나면 청혼한댔잖아. 안 해? 싫어?
음, 나 여자친구 있어.
왜? 아이씨.
루시오 볼 시작하세요.
아, 제가 그겁니까?
네, 반장, 그룹장이세요.
제가 반장이죠. 나 대학 졸업했는데?
아니, 아까 열아홉 살이라며요.
농담이지.
아, 네. 아니, 대학생인데 이렇게 막 대학 졸업했다고 대학?
응.
그럼 몇 살이신데요?
어려.
<laughs> 아니, 개소리. 아니, 대학 졸업했다며요. 근데 뭐가 어려요? 한 스무 살은 넘겠지.
어리, 스무 살은 넘, 넘, 넘지. <laughs>
그러면 뭐야?
그러니까 나한테 오라고. 장가 와.
아니, 갑자기요?
아.
왜 장가를 오라는 거야, 갑자기? 무섭게.
아,
뚱스! 아니, 근데 대학생인데 왜 게임하고 있어요? 공부해야지.
아, 지는, 지는 고등학생인데 게임, 어, 공부도 안 하고.
아! 아! 어! 오케이! 아! 와, 이걸 못 넣었어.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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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스! 아니, 혹시 유튜버세요? 유튜버시죠?
아니, 아니에요. 아!
어, 말을 왜 돌리지 갑자기?
개 아까워.
어, 어!
골!
오케이. 아, 내가 보기엔 유튜버 같은데? 아, 갑자기 청혼하자는 말을 왜 해?
아, 뭔 소리야. 아니야. <laughs> 어? 그게 왜?
그게 다 유튜버 그거 하는 거지.
뭔 소리야. 나 원래 이래.
영상, 영상 뽑으려고.
아니야.
불안해 죽겠네. 이거 영상 올라갈까봐. 나가죠.
아깝다.
유튜버시죠?
아니, 뭘 봐서?
검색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아, 야, 진짜 아니라니까.
주디. 어, 갑자기, 갑자기 강한 부정을 하시지?
아니, 아니라고. 아니다. 난 너무 억울해서 이러는 거야.
어, 뭐야? 어, 있는데? 아닌가?
그거 나 아니야.
뭐지? 어? 그거나 아니야? 진짜 맞나 본데.
아니, 아니. 그거 아니라고. 아니, 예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거든.
아, 뭔 <laughs> 이런 일이야. 갑자기 뭐 하자 해놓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예전에도 아, 님 유튜버 아님? 이러면서 내 닉네임 쳤는데 뭐 한 명 나오는데 그거 나 아니다. 이러.
아, 맞는 거 같은데.
영상 편집이나 하세요.
음, 수상하단 말이지.
뭐가? <laughs> 야, 근데 너 이름 경민이냐?
네네, 왜요?
아, 응.
왜요, 왜요? 수상해.
야, 솔직히 그런 거 하려면 막 목소리 좋고 막 재밌어야 하는데 난 노잼이잖아.
알고 계시네요.
뭔 소리야. 나 완전 재밌는데.
뚱스! 아, 뭔가 있는데. 뭐야!
깜짝이야, 왜?
아, 깜짝아. 게임 시작된 줄 알았네. 근데 이렇게 좀, 좀 귀엽냐, 얘? 일본이.
마음에 들어?
아, 일단 게임 잘하잖아요.
<laughs> 마음에 들어?
게임 잘하잖아.
아, 나는?
맞네요. 오케이, 시작합시다.
나는.
아, 누나, 누나도 잘하지 뭐.
깜짝이야.
뚱스 뚱스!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. 윤스똥입니다. 감사합니다.